시작.
호재 형사, 여기가 바로 피해자가 있던 자리네. 어, 빨리 여기를 조사해보세요. 어. 근데 저기 왠지 프로, 여기 있던 프로콘 씨가 왠지 더 수상해 보이는데 지금 신문 좀 하고 와야겠네. 이 프로콘 씨, 당신은 어디에서 그때 뭐 하고 계셨습니까?
음, 저는 그날 카페에서 김치를 주문하는 손님에게 김치를 가져다 준 거밖에 없는데요.
뭐 김치 안에 뭐 없었습니까? 아무것도?
다른 손님 김치를 다 잘 드셨어요.
그럼 그 김치만 이상해, 이상하단 것, 그, 거군요.
지금 저를 범인으로 의심하는 겁니까?
아닙니다.
아니, 무슨 대한민국 경찰이 무슨 유도신문을 하고 있어요.
어, 아, 네.
민중의 지팡이가.
아, 네, 죄송합니다. 아, 부형사 왠지 저기 프로콘 씨는 범인이 아닌 것 같네. 저기, 저기 있는 보다 씨가 왠지 좀 더 수상해 보이는데, 저기 보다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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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카포, 라카포.
예.
뭐 물어볼 게 있는데 저기 주머니 좀 봐도 되겠습니까?
예. 아, 그거 좀 안 됩니다.
아, 야, 컷! 아, 아이씨.
네, 왜죠?
아, 안 된다고요.
부형사 빨리 뒤져보세요.
어,
어, 어, 이것은
어.
이 사람이 범인이네. 빨리 잡, 잡아라, 잡아라.
에이!
어,
아! 일로 와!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으아!
어, 어, 어디서 자는 쏘겠다.
으아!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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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싸.
아! 잡아라! 저놈 잡아라!
<laughs>
저놈 잡아라!
어, 거기 서라.
아! 어, 으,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어, 가서 저 범인을 체포하라! 범인을 체포하라!
어, 거기 쓰게. 거기 서라. 어, 어,
안 돼. 잡히면 안 돼.
어. 거기 멈춰, 멈춰.
아, 안 돼.
어,
잡혀버렸어.
어.
그렇게 범인은 이스포다였고 그는 경찰서에 가서 모든 것을 자백했다.
빠밤.
내가 예요.
영상 종료.